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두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드리겠습니다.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즐거워하나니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으로부터 약 삼 년 전에 통일은 대박이다 하는 그런 대북 정책, 이승만 대통령 이후에 그 어느 대통령도 통일에 대해서 비전을 품지 않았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처음으로 통일은 대박이다 하는 그런 비전을 펼쳤습니다. 근데 사실은 그것은 대통령께서 오래 고민하던 그런 대북 정책이고 통일 정책이었지만은 사실은 이 책에, 어, 그 blueprint가 다 담겨 있습니다. 제가 지난 삼 년 동안에 우리 통일은 대박이다 하는 이 책의 저자인 신창민 교수님과 함께, 어, 통일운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오늘 지금 이 시간에 춘천 통일광장 기도회에서 지금 설교 말씀을 증거하고 계시는 백광우 목사님께서 청와대에 이 책을 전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청와대 비서관이 대통령께 이 책을 전달했고, 평상시 가지고 있던 대북 정책과 이 겨-, 거시경제론에 입각한 통일 대박의 blueprint, 바로 이거다 해서 이것을 가지고서 이제 통일 대박 드레스덴 선언도 하고 계속해서 통일은 대박이다를 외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무슨 통일에 그렇게 저속한 언어를 쓰느냐 하는데, 이 신창민 교수님 자기의 전 재산의 한 육십, 칠십 퍼센트를 이 책을 한 이만 이천 권을 찍어서 무료로 배포를 했습니다. 한 권에 만 오천 원인데 이것을 작자로 다 사들여갖고, 그리고 또 그 이후에 이 판, 삼 판, 그리고 작은 소책자까지 해서 약 사만 권의 책을 보급을 하셨고, 또 저와 또 다른 마크, 마이크 혼다 그 상원의원을 통해서 오바마 대통령한테도, 어, 작년 사, 사월에 이 책이 전달됐습니다. 근데 백악관에서도 약 오 개월의 검토가 거친 이후에 남한이 주도하는 통일의 대박, 박근혜 대통령이 주장하는 그 통일 대박 이론에 대해서 우리 미국도 적극적으로 지지한다 하는 지지 선언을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요즘에 보니까 젊은이들 특별히 통일에 대해서 반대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통일이 되면 잘못하면 우리도 지금 직업을 갖지 못하는데 통일까지 돼서 북한 주민들이 오면은 점점 직업 찾기가 힘드니까 아, 우리는 통일을 바라지 않는다. 이것은 어린아이들의 잘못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어른들이 얼마나 통일에 대한 비전과 정책이 없었으면은 통일이 되면 얻을 이득이 저 같은 경우는 몇 페이지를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정치인들이나 대통령도 통일에 대해서 젊은이들 하나 설득시키고 그들이 소망을 가져볼 만한 정책을 펼쳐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젊은 학생들이 통일에 대해서 걱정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저는 신창민 교수님과 함께 통일의 대박 지금 지도자 과정을 사 주, 어, 사 회째도, 어, 인권 십칠 일까지 육 주간 매주 화요일, 목요일 이 회 이렇게 실시되는 통일대박 지도자 과정을 들을 수 있습니다. 거기 오셔서 이것이 그냥 뭐 그냥 유행 따라 하는 말이 아니라 약 삼십여 년간 어떻게 하면은 통일을 이룰 수 있는가. 박정희 대통령이 일 차, 이 차, 삼 차 오 개발, 어, 오 년, 오 개년 경제 계획 그거 blueprint에 의해서 우리나라 이렇게 잘 살게 됐는데 북한도 그냥 통일만 되면 준비 안 된 통일은 재앙이고 쪽박입니다. 그것이 반드시 준비가 되고 여기 있는 저런 건물도 일 층짜리 집을 질 때는 대강대강 지면 되지만은 저런 건물을 지려면 반드시 blueprint가 있어야 됩니다. 하물며 칠십여 년간 나눠져 있던 나라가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하나가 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과 철저한 blueprint, 검증받은 blueprint가 필요하겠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제가 먼저 숙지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 내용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다. 통일운동 그냥 단순하게 하고 북한 선교하지 말고 이런 내용을 우리가 확실하게 알 때 우리의 기도 내용이 더욱더 구체적이고 또 북한 동포들이 아, 통일이 되면은 남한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우리도 잘 사는구나. 이 쉽게 네 가지 요체인데요. 하나는 십 년 동안의 계획경제를 한다. 그리고 토지는 절대로 개인에게 팔지 않고 규-, 국유제를 해서 절대로 뭐 복부인들이 그걸 가지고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체제를 만들지 않겠다. 그리고 지디피의 일 퍼센트를, 어, 세이브해서 통일기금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어, 남한에서 필요한 모든 물품들을 생산해내서 그것을 북한에 조달하다 보면은 지금 경제학자들이나 뭐 여러 사람들이 삼 퍼센트, 사 퍼센트, 많게는 오 퍼센트 얘기하는데 이 신창민 교수님이, 어, 연구한 결과에 의하면 약 십일 점 삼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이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런 거는 그냥 좋다 표현할 수 없다. 젊은 사람들 좋아하는 용어를 써서 통일은 대박이다 이렇게 썼습니다.
여러분, 쓰나미가 몇 년 전에 일본에 밀려왔죠. 그리고 인도네시아, 그 다음에 태국에 이렇게 쓰나미가 밀려왔습니다. 근데 쓰나미가 밀려오는 것을 찬성하고 반대해서 여론조사한다고 쓰나미를 우리가 물리칠 수 있습니까? 저는 지금 쓰고 있는 책의 제목이 통일의 쓰나미가 몰려온다. 한반도를 향해서 통일의 쓰나미가 몰려오고 있는데 가장 무관심한 사람들이 바로 한국 국민들이에요. 여론조사에서 찬성 몇 프로냐 반대 몇 프로냐. 일본에서 만약에 쓰나미가 몰려오는데 찬성 반대 물었다면은 그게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어쩌면은 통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이 쓰나미의 징호, 징조를 미리 보여주십니다. 먼 데서 지진이 일어나거나 해일이 일어나거나 여러 가지 현상을 통해서 곤충들이 알고 여러 가지 현상들이 미리 쓰나미의 조짐이 보입니다. 그런데 그것에 반대하거나 무관심한 사람들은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작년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우리 외국에서는 이런 말을 합니다. 아니, 통일에 대해서 세계적인 경제학자들은 북한을 블루오션이라 생각하고 통일된 코리아에 어떻게 투자하겠다. 이 세계적인 투자자들이 할 일이 없어서 북한을 그렇게 생각하겠습니까? 이미 돈줄이 되는 사람이 도적같이 온다. 이렇게 통일에 대해서 여러 가지 징조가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지난 칠십여 년간의 대한민국의 역사에 유엔과 미국이라 하는 도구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큰 역사를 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에 한반도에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삼십오 년간 일제에 합방되어 있을 때 바로 유엔이라 하는 국제기구를 통해서 그 중심에는 미국이 중심이 돼서 우리 대한민국을 독립시키고 해방시켜줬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에 전 세계에 사라졌던 두 나라가 건국이 됐는데 바로 이스라엘이 오월 달에 건국이 되고 팔월 십오일 날 대한민국이 건국이 됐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오십 년에 준비되어 있지 않던 우리나라의 육이오를 통해서 무력 남침이 감행되고 낙동강 이하 모든 대한민국이 공산화돼서 정말 소망이 없던 그 나라에 하나님께서 꼭 유엔을 대한민국을 위해서 준비시켰듯이 첫 번째 파병한 국가가 바로 대한민국이고 육이오 전쟁입니다. 이때도 우리 힘으로는 살 길이 없었어요. 바로 유엔을 통해서 인천 상륙작전 여러분 영화를 보셨겠지만 성공 확률이 오천분의 일입니다. 그러면 이건 불가능한 거예요. 제가 며칠 전에도 평통위원들하고 실미도 그 조사를 하러 실미도를 갔었는데 이런 갯벌이 이렇게 많은 데서 상륙작전이 벌어진다는 것은 미친 짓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것을 맥아더 장군이라 하는 사람을 통해서 강행시켰고 오천분의 일의 성공을 통해서 구월 십오일에 상륙작전이 돼갖고 구이 이팔 약 십삼 일 만에 서울이 다시 수복이 됐습니다. 거기서부터 밀고 올라가서 압록강까지 완전히 밀고 올라갔었죠.
여러분, 이렇게 지난 오십, 칠십여 년 동안에 하나님께서 유엔을 들어쓰지 않았으면은 대한민국 여러분과 저는 지금 여기 탈북자들처럼 저런 처참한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런 역사가 이천십오 년 다시 한번 대한민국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유월 이십삼일이 무슨 날인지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아마 정베드로 목사님 아실 거예요. 이 정도로 우리 국민들이나 정치인들이 심지어는 인권운동을 하고 교회를, 교회 모여서 기도하는 되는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유엔을 통해서 계속 역사하셨고 오늘도 통일의 쓰나미를 지금 몰고 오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무관심한 거예요. 바로 여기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종로 글로벌 센터에 유월 이십삼일에 유엔 인권사무소, 인권조사 사무소가 대한민국에 입성했습니다. 이것은 우리는 알고 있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통일의 쓰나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국민들에게 깨우는 작업을 칠십 년 동안에 역사했고 그 역사가 보이거든요. 대한민국 정치인들은 무가, 무책임이고 대한민국 국민들은 무관심했던 대한민국 구-, 어, 우리 동포들의 인권에 대해서, 어, 관심을 갖게 하시고 십일 년 동안 통과되지 않던 인권법이 드디어 통과가 됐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갈 길이 멉니다. 이번에 인권법이 통과되는 과정이나 인권지원재단이 이렇게 결성되는 과정을 보면서 하, 통일의 길이 참 멀겠구나. 지금 하나님께서 유엔을 통해서 이렇게 귀한 유엔 기구를 서울에 들어오게 했는데 정치적인 차원에서 교회적인 차원에서 그들을 활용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안타까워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통일이 물론 이런 거시경제론에 입각한 지금 한 십여 년이 되면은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서 약 경제적으로 이 등 가는 그런 국가가 된다 하는 비전이 있지만은 그러나 경제론에 입각한 통일론만 가지고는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통일된 코리아가 세계 속에 무엇을 보여줄 것인가, 바로 복음이죠. 문화와 역사 속에 전 세계 약 유엔에 참가하는 국가만 백구십칠 개 국가, 한 이백십 개 국가가 있는데 그중 안에 유네스코 문화유산에 등록된 순위가 이 조그만 대한민국의 땅덩어리가 있는데 바로 오 위입니다. 오 위. 그 정도로 우리 대한민국은 전 세계를 깜짝 놀랄 만한 한류를 통해서 이미 그 역사를 검증받은 그 찬란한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복음에 입각한 우리의 찬란한 문화와 역사를 통해서 통일된 코리아가 세계에 어떻게 매력을 주고 우리에 어떻게 세계에 관심을 줄 것인가. 그래서 이런 통일을 준비하는 마음을 오늘 삼명사심이라고 표현하면서 오늘 말씀을 맺을까 합니다. 오늘 이것만 기억하셔도 여러분 수지 맞고 가시는 겁니다. 통일을 위한 삼명, 세 가지 명령이라고 했습니다. 분단 시대를 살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최고 위대한 사명이다. 통일은 사명이다. 통일은 대한민국, 북한, 전 세계 나가 있는 해외 교포 팔천만 우리 국민들이 원하는 엄명이다. 하나는 사명, 두 번째는 엄명, 그리고 세 번째는 오늘 설교 제목에 나왔듯이 통일은 뭐라고요? 어명. 우리가 왕정시대에 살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어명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모릅니다. 어명은 여론조사에서 찬성 반대가 아니라 어명에 불복종하면 결과가 뭐죠? 결과는 죽음입니다. 통일은 여러분과 제가 바, 반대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나눠졌던 나라가 하나이고, 성경 말씀에 에베소서 일 장 십 절 말씀에 보면은 통일은 우리의 소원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일이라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 절에 보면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과 저보다 하나님께서 통일을 더 원하시는 거예요. 어느 교단에서 통일을 원하는 게 아니라 바로 성경 말씀에 하나님께서 통일을 더 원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어명이라 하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앞으로는 통일에 찬성 반대 이런 소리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이미 기록되어 있고 여기에 반대했다가는 죽음이에요. 통일은 어명이다. 예, 제가 통일은 하면 여러분 어명이다 하시기 바랍니다. 통일은 아멘. 그 다음에 한 가지, 이런 통일을 위해서 우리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준비해야 되는가? 네 가지 마음을 제가 표현했습니다. 사심. 하나는 우리 국민들의 마음이 합심이 되어야 됩니다. 지금 얼마나 대한민국이 갈기갈기 찢어져 있고 대통령이 한 오천만 명 되는 것 같아요. 국회의원이 한 오천만 명 돼 있어. 전부 다 잘나갖고 전부 다 대통령, 전부 다 국회의원이에요. 이런 나라에선 속된 말로 하나님께서 내려오셔서 대통령 하셔도 해먹기 힘든 나라가 대한민국이라는 조크가 있습니다. 얼마나 힘들어요. 사상적으로 좌우 진보 갈려져 있는데 그러나 통일에 있어서만은 우리 마음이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갈려져 있는 통일을 향해서 우리 마음이 하나가 돼야 되겠다. 합심. 두 번째는 통일이 지네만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라 북한 주민들이 우리도 잘 살아야 되겠구나 하는 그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북한 주민들의 마음을 우리가 얻어야 됩니다. 그래서 북한 주민의 민심, 마음을 얻어야 돼요. 지금 남한에 와 있는 미리온 통일인 탈북자들을 향해서 대북 정책보다 더 위대한 일들이 지하경제를 통해서 벌어지고 암시장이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이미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맛을 본 주민들이 아, 통일되면 우리가 이 악한 정치에서 방사선 포로 구십구 발씩 쏴갖고 화염방사기로 죽는 게 아니라 대박을 이루겠다 하는 그 마음을 우리가 얻어야 돼요. 그래서 북한 주민들의 마음을 우리가 얻어야 됩니다. 민심을 얻어야 돼요. 세 번째는 주변에 걱정하는 국가들, 방해하는 국가들, 중국, 일본 특별히 걱정하죠. 이런 나라들을 우리가 안심을 시켜야 됩니다. 안심을 시키려면, 걱정하는 나라들 안심시키려면 얼마나 노력을 많이 해야 되겠어요. 우리가 많이 노력하고 정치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통일된 코리아가 중국에게 위협적인 존재, 일본에게 위협적인 존재가 아니라 플러스적인 존재가 된다 하는 것을 더 많이 연구하고 그들을 설득해야 됩니다. 안심을 시켜야 돼요. 그리고 통일된 코리아가 마지막으로 전 세계에 무엇을 기여할 것인가, 안심을 넘어서 환심을 사야 됩니다. 환심. 그래, 요, 요 한 가지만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통일을 위한 우리의 세 가지 명령. 첫째는 사명, 두 번째는 엄명, 세 번째는 어명. 통일은 어명이다. 그리고 세 가지 마음을 우리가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국민들의 마음이 합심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북한 주민들의 마음을 사야 되겠습니다. 민심. 세 번째는 중국과 일본 같은 걱정하는 나라들을 안심시켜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온 세계가, 야, 통일된 코리아가 정말 어마어마한 플러스를 가지고서 세계 속에 큰 기여를 하겠구나, 합심을 이룰 수 있는 마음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